근데 아직 있고. 없어.
안녕. 오늘도 친구들이 놀러 와가지고 또 한상 차림을 준비하려고 합니다. 요즘 집들이를 많이 하네요. 다이어트 해야 하는데. 이거 끝나면 다이어트 식단 갑시다 우리. 아침에는 비가 엄청 많이 내렸거든요. 지금은 그쳤는데 그래서 해물파전 해먹으려고 부추도 사왔고요. 막걸리도 샀고요. 딸기맛 막걸리입니다. 기대됩니다. 그리고 또 친구가 튀김 먹고 싶다고 해가지고 오징어랑 새우랑 튀겨보고요. 또 저번에 순대를 샀기 때문에 떡볶이 순대도 만들고, 그리고 친구한테는 오뎅탕을 사오랬고 너무 많이 먹습니다. 하지만 외국인 친구가 한 명 놀러 오기 때문에 코리안 맛을 보여드리겠어요. 일단은 해물파전 이렇게 부추, 새우, 오징어를 넣고요. 부침가루 아주 양이 많게 나오겠습니다. <laughs> 요즘 파전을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그만큼 LA가 비도 많이 오고요. 그리고 파전만큼 만들기 쉬운 요리가 없잖아요. 그냥 적당히 이 농도를 봐가면서 필요하면 물을 더 넣고요. 정말 내용물이 많이 들어가는 파전입니다. 저는 이거 튀김가루 조금이랑 간장을 넣으면 맛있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된 것 같은데 이거는 친구 오면 바로 금방 구워지니까 그때 만들면 될 것 같고 이대로 킵! 얘는 마트에서 산 순대인데 찹쌀 순대입니다. 근데 찜기가 없어서 이렇게 삶아야 될 것 같아요. 봉지째로 삶아도 되겠지? Maybe? 보글보글 끓는 물에 순대를 넣겠습니다. 그리고 한 5분에서 10분이면 되나? 떡볶이에 넣을 계란까지 같이 삶고 있습니다. 순대가 좀 몰랑몰랑해졌거든요. 이제 건져내면 될 것 같긴 해. 다시 또다시 명절이 된 체리씨. 고구마 튀김은 안 하려고 했는데 친구 먹이려면 고구마 튀김도. 고구마 튀김. 튀김질 시작! 떡볶이랑 순대는 시판 제품을 썼습니다. 얘는 라볶이고요. 세일해서 가져온 건 안 비밀. 순대를 썰어볼까요? 잘 된 것 같아.
와, 좀 터지는 감이 없지 않아 있는데요. 그 터지는 거예요? 맛있어. 저 포장마차 아줌마에도 잘할 것 같지 않나요? <laughs> 순대 못 써는 포장마차 아줌마. 새우튀김 시작. 얘는 여기다가 먼저 튀김가루로 묻히고 그다음에 빵가루도 묻힐 겁니다. 마지막 오징어 튀김 차례. 오징어는 한번 밀가루로 묻히고 발라야겠어. 다 벗겨지네. 챗. 다 벗겨졌어. <laughs> 고구마 튀김, 새우튀김, 그냥 오징어. <laughs> 부침개 시작! 와, 힘든데? 와. 떡볶이에 올라갈 치즈도 미리 제조합니다. 우유랑 이 모짜렐라 스틱이 많아가지고 그거를 녹여가지고 하면 맛있지 않을까요? 친구가 늦게 온대서 음식이 식어가고 있어요. 그래서 나중에 데워서 주려고 떡볶이도 <laughs> 이제 만들기 시작! 떡볶이가 너무 빨간데 매울 것 같은데 허허허. 꼴리 이유. <laughs> 1인 가구 치고는 조금 많이 샀습니다. 하하하. 장도 시온마켓이라고 LA에 있는 마켓인데 얘가 곧 폐업을 해요. 그래서 지금 싸게 팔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60불치 샀는데 꽤 많아. 일단은 다이어트 하려고 방울토마토, 고기도 좀 샀어요. 차돌박이 고기고 양파 같은 건 냉동해두면 되니까 양파랑 파 오늘 미리 다듬어서 냉동할 예정. 바지락 얘는 나중에 냉동으로 된 거여가지고 순두부에 넣어 먹으면 될 듯. 이런 건 싸서 데려온 김자반 샤오마이 같이 생겼죠? 그리고 된장도 없어서 된장도 하나 사고요. 이건 BBQ 소스랑 <laughs> 간장이 다 떨어져가서 무슨 1인 가구가 이렇게 큰 간장을 사냐며. <laughs> 그리고 얘는 케일인데 제가 다이어트로 아침에 케일 주스를 먹어볼까 싶어서 일단 사봤고요. 처음 먹어봅니다. 토마토.
K주스 먹으면 맛없을 것 같아서 바나나, 그리고 레몬수 마셔야 되니까. 돼지 다짐육 잡채 만들고 남은 게 있어서 얘로 떡갈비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우선 양념을 전 정말 대충 <laughs> 대충 만들 거예요. 그냥 간장 대충 넣고요. 올리고당 대충 넣고요. 설탕 대충. 또 대파 흰 부분을 다져서 넣어줍니다. 몰라, 누구는 흰 부분만 쓰라 해서 누구는 초록고도 쓰라 하고 모르겠어. 근데 저는 소 다짐육이 아니라 돼지 다짐육을 이용합니다. 근데 이렇게 하는 게 맞나요? 아니면 뭉쳐서 겉에만 묻히는 건가요? 어떻게 하는지 저는 모릅니다. 처음 만들어 보기 때문이죠. 모릅니다. 어머, 다 터졌는데? 이게 아닌가 봐. 뭉치고 겉을 묻혔었어야 됐나 봐. <laughs> 이게 맞나? 얘가 양념이다 보니까 엄청 잘 탑니다. 그리고 제가 레시피를 안 보고 대충 <laughs> 다져서 넣으면 되겠지 해서 만들어서 이 꼬라지가 났는데 저도 레시피 없으면 요리를 정말 못하는 사람이랍니다. 거의 너비아니 짝이 됐어요. <laughs> 몰라, 그냥 퍼먹으면 되겠지. 밥이랑 비벼 먹으면 맛있을 거야. 오늘의 메뉴는 로즈 찜닭입니다. 냉동 닭 안심살이에요.